아름다운 도시 교토. 예로부터 일본 정치 문화의 중심지였던 교토는 자연스럽게 고급 요리가 발달했고 수많은 요리 장인과 백년 요리집이 있으니 이것을 교요리라 부릅니다. 교요리는 오늘날 세계를 제패한 일본 요리의 뿌리. 교요리의 진수를 맛보기 위해 최고의 일본 정식 가이세키 전문점을 찾아갔습니다.
여기가 일본 최고의 요리를 맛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 초대를 받았어요. 들어가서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애 최고의 날이 돼.
일본의 수도는 도쿄지만 일본의 음식 수도는 교토라는 말이 있을 정도.
너무 이쁘다.
왕실과 귀족들의 까다로운 입맛을 맞추기 위해 발달한 교요리는 눈으로 먼저 즐기는 요리.
개 갖고 한 거?
정갈한 방 앞엔 아기자기한 일본식 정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교요리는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을까요? 수십 명의 요리사들이 일사천리로 움직이고 있는 주방. 우리의 한정식처럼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내야 하니 일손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곳에선 설거지만 3년, 10년이 지나야 비로소 칼을 잡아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장어 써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죠? 일본 요리의 기본이 되는 가다랑어포 국물. 그런데 실험실도 아니고 웬 온도계일까요? 온도가 올라가도록 계속 불을 높이고 있습니다.
カツオは85度まで上げてやると、イノシン酸が一番抽出されて、旨味が一番綺麗に出る。
일본 최고의 주방을 소리 없이 진두지휘하고 있는 사람은 무라타. 이곳의 사장이지만 지금도 직접 요리를 하니 자신을 대장이라 불러달랍니다. 대장이 뒤에 서면 요리사들은 바짝 얼어붙습니다. 깐깐한 대장은 그 어떤 실수도 그냥 지나치지 않거든요. 제 눈엔 완벽해 보이는 초밥인데 식초가 좀 많이 들어갔나 봅니다. 밥알의 모양만 봐도 알 수 있대요. 3대째 교요리의 전통을 이어가는 무라타. 그가 가을을 맞아 새롭게 선보이는 요리는 연어알 갯장어 초밥. 이 메뉴는 일본 어딜 가도 맛볼 수 없으니 무라타의 창작품. 교요리의 기본은 아이디어. 남들과 똑같으면 교요리가 아니랍니다. 가을의 귀뚜라미를 연상시키는 나무 상자까지 덮어야 합니다. 무라타가 음식만큼이나 신경 쓰는 부분이 그릇. 계절을 담은 교요리는 아름다운 그릇에 담겼을 때 완성됩니다.
その料理は、3次元やけども、食べてるものは4次元。だから頭の中のイマジネーションがすごく膨らんで。
와, 嬉しい.
무라타의 교요리는 1인분에 무려 65만 원. 게다가 6개월 전부터 예약해야 맛볼 수 있는 콧대 높은 요리. 과연 어떤 화려한 만찬이 펼쳐질지 기대되시죠?
국카야는 술.
시작은 따뜻한 국화주입니다.
우와.
이어지는 메뉴는 연어알 갯장어 초밥. 고구마로 만든 은행잎, 은행 한 알로 가을이 더욱 깊어집니다. 가을에 가장 맛있는 재료가 갯장어와 송이버섯. 스프로 즐기니 온몸에 향이 가득합니다.
しゃぶしゃぶするんですか、自分で。
はいはい。
갯장어 샤브샤브 드셔보셨어요? 가을에 살이 통통 오른 갯장어를 곱게 칼집 내 살짝 익힙니다. 이 야들야들한 살을 간장 소스에 찍어 먹으면 가히 천국의 맛이군요.
はい。
이번엔 향긋한 은어와 달큰한 쌀밥의 조합. 갓 잡은 싱싱한 은어를 밥에 비벼 먹는 즐거움은 가을이 아니면 느낄 수 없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요리의 향연. 그 어느 것 하나도 최고의 재료가 만들어내는 놓칠 수 없는 즐거움이었습니다.
진짜 그 계절에 나는 가장 좋은 재료를 가장 맛있게, 그것도 양도 아까 적당히 그냥 부족할 정도로 내갖고 사람의 마음을 애간장 내는.
はい。
韓国日本頑張れみたいな。
はい。
파이팅?
ファイティン。
파이팅.
무라타 역시 미슐랭이 인정한 요리사. 오늘의 그를 만든 건 무엇이냐 물었더니 뜻밖의 대답이 돌아왔어요.
좋다!
材料はね、だいたい98%ぐらい。
98%。 100%満点でなんでしょう。
はい。材料はね、みんなね、神様が作られたもんですから、できるだけ新鮮な材料、それが味を持ってるんです。僕らはそれが出てくるようにお手伝いをするだけ。
전 세계 미식가들이 주목하는 맛의 천국 일본. 오랜 전통이 만들어낸 깊은 맛. 입보다 눈이 더 즐거운 섬세한 모양. 최고의 재료가 선사하는 자연의 맛. 가는 곳곳마다 특별한 이야기가 있기에 일본 미식기행은 더없이 행복합니다. 세계 최고의 미식 도시에서 사는 도쿄인들은 웬만한 음식에 감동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맛있는 집이라면 몇 시간이고 기다리는 시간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1년 365일 줄 서서 먹는 이곳. 그런데 메뉴는 일본에서 가장 흔한 음식 덮밥. 이 소박한 음식을 꼭 기다려서 먹어야 할까요?
もうなかなか入れなかったもので、今日はお友達3人で力を合わせてきました。
こんな1時間も2時間も並んでいらっしゃるのって、時間もったいなくないんですか？
まあ、もったいないのはもったいないんですけど、まあ、その分美味しかったらいいかな。
이곳 다마히데의 역사는 무려 8대째, 250년의 전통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긴 세월 동안 만든 음식은 가정에서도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닭고기 달걀 덮밥. 어디 가도 먹을 수 있는 서민적인 음식을 꼭 이 집에서 1시간씩이나 기다려서 먹는 이유는 뭘까요?
雰囲気だとか、お店の雰囲気がまずあると思いますし、その語り継がれてきた味を味わえるというのが幸せだなと思います。
지금은 일본 어딜 가도 있지만 사실 달걀 덮밥을 처음 개발한 사람이 바로 이 집 5대 사장이라고 합니다. 그 후 맛의 전통은 지키되 트렌드에 맞게 변화를 주니 부드러운 달걀에 쫄깃한 닭고기의 조합. 그 어떤 맛집도 이 집의 덮밥 맛은 흉내낼 수 없다고 합니다.
守っていかなきゃいけないことっていうのがあるんですね。で、その守っていかなきゃいけないっていうことと、常に新しいものを考えてですね、その時代のお客様のいわゆるニーズに合った、まあ、嗜好に合った食べ物を出していかないといけないという。
쉬운 요리일수록 맛내기가 어렵다고 하죠. 과연 이곳 주방에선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덮밥의 조리 과정은 저도 할 수 있을 만큼 아주 간단합니다. 간장 소스에 닭고기를 끓이다가 달걀을 잘 풀어 살짝 익히고 뜨거운 밥 위에 올려만 주면 끝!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닌 것 같죠? 이곳에선 대대로 싸움닭, 투계만을 쓴다네요. 투계는 기름기가 적어 덮밥이 담백해집니다. 게다가 달걀 종류도 4가지. 다 똑같아 보이는 달걀도 찜용, 후라이용이 따로 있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비법은 바로 야마다씨. 다른 사람에게 맡기지 않고 직접 자신이 만드는 것이 맛의 비법입니다.
自分の思っている味というものをですね、お客様に出していくのがベストだと思うんですね。
미식강국 일본에서 우리 한식의 위상은 어느 정도일까? 백화점의 한 한식 식품부. 한국이라 해도 믿을 정도로 다양한 메뉴에 채소가 많이 들어가 건강식으로 각광받는 전. 전은 미용을 생각하는 여성들에게 인기랍니다. 여기에 보기만 해도 매울 듯한 비빔냉면을 즐기는 사람까지. 이제 한식은 일본인들에게 생활 속 음식입니다.
だけど韓国料理ってなんかこうたくさんのものが混ざってて、でこう味を出してる感じがするんで、複雑な味が楽しめる、そこがいいかなと思います。
なんかこう辛いから発汗するじゃないですか。なんか食べてて。
일본의 한류 열풍 속엔 한식까지 들어있으니 가족 건강 챙기는 일본 주부들이 눈여겨보는 음식. 칼칼한 고추장 곁들인 비빔밥 재료 하나면 평상시 부족했던 채소 먹기에 안성맞춤. 심심한 나물만도 따로 사간답니다.
韓国料理はすごく野菜をたくさん使ってますので、日本人は今すごく野菜を取ることが少なくなってますので、野菜を取りやすい韓国料理はすごく女性にものすごく人気があります。
이런 인기를 타고 일본에선 한식 요리 전문점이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최근 맛있는 한식당으로 입소문 타고 있는 한식당. 그곳에서 일일이 사진을 찍을 정도로 열성적인 한식 마니아를 만났습니다. 한국을 무려 20번이나 방문했다는 야스코. 그녀에게 가장 맛있는 한국 음식은 무엇일까?
<laughs> 難しいんですけどね。最近気に入ってるのが、オッタクっていう漆のサムゲタンみたいなの。カンジャンケジャン、カンジャンケジャン。それも、タレが美味しいところ。うん。
그런데 이곳의 한식은 좀 느낌이 다릅니다.
くれて、どんどん使えるでし ょ。
불고기 양념으로 고기를 굽는 걸 보니 한식이 맞는 것 같긴 한데 찹쌀밥의 모양새가 좀 낯설죠?
それが日本で一 番嫌な んですよね。うん。
어딘가 일본풍 고추장 장어구이에 난생 처음 보는 독특한 나물까지.
そうですね。薄 紫の花の部分。
그런데 야스코 씨는 이 요리들을 살피면 우리 한식 세계화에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하네요.
これは韓国の人がちょっと参考にした方がいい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ね。でもここは韓国の良さをすごく活かしながら、日本料理の良さもちょっと加えてるから、こういう感じだったらフレンチでも、フレンチのシェフも興味が持つだろうし、うん、もうちょっと世界化にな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けどね。
이 독특한 한식의 비밀은 요리사에게 있었습니다. 한국인이 아닌 일본인 한식 요리사. 게다가 전공은 프랑스 요리라고 합니다. 최근 일본에 분 열풍으로 한식에 관심을 갖게 된 마츠우라. 한국에 직접 찾아와 전국을 누비며 한식 공부를 했다는군요. 전통의 한식을 일식과 프랑스 요리로 재해석한 그의 요리. 하지만 기본 맛을 내는 고추장과 간장은 한국 것을 가져다 쓴다고 합니다.
韓国に行きますとパンチャンですか、いろんなそのお惣菜がテーブルにたくさんあると。そうすると我々日本人なんかではそれはもうおよそ食べきれないんですね。だからそれをフレンチのようなコースにすることによって少しずついろんなものを食べていただこうと。そして見た目にも少し楽しさを与えようということで、ちょっと盛り付け、そのビジュアルの面にこだわったところが。
도쿄 골목을 거닐다 보면 유난히 많은 외국 요리 간판. 일본은 자국 음식뿐 아니라 동서양의 다양한 음식 문화가 발달해 있습니다. 어떤 이는 프랑스보다 더 맛있는 프랑스 요리, 이탈리아보다 더 맛있는 이탈리아 요리를 일본에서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도쿄의 소문난 프랑스 레스토랑. 이곳은 프랑스 요리로 미슐랭 별을 받아낸 곳입니다. 초밥과 일본 전통 음식은 그렇다 쳐도 도쿄에 있는 프랑스 식당이 그것도 프랑스에서 펴내는 레스토랑 평가지의 극찬을 받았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과연 카와노가 만든 요리는 어떻길래 미슐랭은 그에게 그 깐깐한 별을 주었을까요?
日本人に合うフランス料理をやってるということです。
こちらはブリックという薄い生地でお包み。
프랑스 요리의 전통적인 맛은 그대로 살리되 일식의 장점을 가미한 그만의 독특한 요리 세계. 세계 3대 진미 송로버섯을 일본 고추와 접목시키는가 하면 평범한 유리 접시도 그의 손을 거치면 마술이 펼쳐지니 접시 사이에 화사한 꽃잎과 단풍잎 살짝 끼워 일본풍의 새로운 그릇을 만들어냈습니다. 게살과 아보카도로 상큼하게 입맛 돋우는 전채 요리도 제 입맛에 잘 맞았고요.
どうぞメインディッシュの子羊のガイ
메인 요리는 양고기 구이. 처음 맛보는 양고기에 살짝 걱정을 했지만 빵에 싸서 구워 그런지 너무너무 담백하고 입에 넣자마자 싹 부드러웠습니다.
우와.
마지막 황홀경은 악보로 재해석한 앙증맞은 케이크.
부인이
일본 특유의 아기자기함에 세계 최고의 디저트의 나라 프랑스의 기술 결합되니 이보다 더 달콤할 수 있을까요? 나도 모르게 춤이 나오더라고요. 일본에선 일본에 맞는 프랑스 요리를 선보여야 한다는 카와노 씨는 접시도 그냥 쓰지 않습니다. 모두 직접 디자인해서 새롭게 만든 접시들. 양식 접시에 일본이 들어있습니다.
お皿は絵で言ったら額だと思います。お料理は絵だと思うんで、絵だけでは絵画は引き立たない。で、お料理だけでは引き立たないんで、白い皿よりはこうやって額がきれいにでしっかりしてると、もっとこう引き立つと思います。
미식 여행을 통해 만난 최고의 요리사들. 그들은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으니 모두 오사카 쯔지 조리학교를 나왔다는 점. 일본 미식 강국의 비밀은 이 조리학교에도 있지 않을까요?
こんにちは。私は辻調理師専門学校の校長、辻義樹です。
유례가 없는 많은 별점으로 세계를 놀라게 한 미슐랭 도쿄. 그 뒤엔 세계 3대 조리학교로 통하는 50년 전통의 쯔지 조리사 전문학교가 있었습니다.
173件ぐらい多分ついてると思うんです。そのうちの10割ぐらいがシェフあるいはオーナーシェフ。オーナーシェフ働いてるという数でいうと、もう8割以上は星のついてるレストランにうちの卒業生は働いてると思います。
개교 이래 지금까지 배출한 졸업생은 모두 12만 명. 오늘도 미래의 스타 셰프를 꿈꾸며 요리 기술을 연마하고 있으니 이곳에선 일식뿐 아니라 중식, 프랑스 요리, 이탈리아 요리까지 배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진짜가 될 때까지 끊임없이 추구하는 혼모노 정신, 진짜 정신. 그 나라 현지보다 더 정통으로 가르쳐 굳이 요리 유학을 갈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なかなか現地行くの難しいですからね。手軽なんですよ、やっぱり。なかなか現地行ったらもう外国語勉強しなきゃいけないし。
식자재가 되게 좋아요. 한국에서는 제가 물론 공부를 안 해서 한국에서는 이런저런 식자재를 만져보지 못한 것도 사실인데 이 학교에서는 되게 좋은 식자재도 많이 만져볼 수 있고 직접 먹어볼 수도 있고 그런 게 되게 좋았어요.
실습이 끝난 후 학생들은 자신이 만든 음식을 직접 먹어봅니다. 맛보지 않으면 무엇을 실수했는지 무엇을 잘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이죠. 게다가 프랑스 조리반 학생들이 먹는 음식은 모두 프랑스에서 직수입한 최고급 식재료들. 일본에선 구할 수 없는 푸아그라며 거위 고기를 직접 가져오니 모두 공항에서 어제 들어온 신선한 재료랍니다. 이것은 먹어보지 않으면 진짜를 알 수 없다는 이 학교만의 철학에서 나온 것. 이렇게 철저하게 배우니 프랑스 미슐랭에서 인정받는 진짜 배기 프랑스 요리를 만들 수 있게 되는가 봅니다.
メリットというか、やはりフランス料理をするのであれば、やはり実際向こうで使われている食材というその知識、それから味というのを知る勉強にもなりますので、それで使ってます。
이곳의 과정은 2년제. 상급반이 되면 레스토랑 시뮬레이션 실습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레스토랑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상황을 실제로 연습해보는 것. 드디어 오늘 평가받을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학생들은 요리사반, 서빙반, 손님반으로 나뉘니 손님 역할을 한 학생들은 진지하고 신랄하게 요리사반 학생의 음식을 평가합니다. 깐깐한 교장 선생님도 학생들 사이에서 시식하니 학생들 진짜 떨리겠죠.
自分が作るときに、この点はこう変えた方がいいなとか、良かった点はこういうふうにすればいいなとか、そういうのを見て食べて自分で理解して次に生かしていこうと思います。
それはただ単に料理の学ぶ数ではなくて、たとえ数品であったとしても、そこの裏にある技術っていうのは、先ほど申し上げたように本当にいくつかしかなくて、それがいかにこう多様化できるかということを教えるのが我々の仕事だと思ってます。
아사히 TV 스튜디오. 이곳에선 오늘도 녹화 준비에 정신이 없습니다. 이들이 준비하는 건 수다쟁이 쿠킹. 일본엔 유난히 많은 요리 프로그램들이 방송되고 있으니 대체 얼마나 많은 걸까요?
まあ、ミニ番組というか、短い番組を含めまして、それから特番とかも含めて、そうですね、週に、50本ぐらい。
그런데 이곳에서 만난 반가운 얼굴, 쯔지 조리학교 선생님들이시네요. 일본의 수많은 요리 프로그램 뒤엔 이 조리학교가 있었으니 방송을 통해 쉽고 재미있게 요리를 전파하기 위해서 적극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500円、ワンコインですね。ワンコインで料理ができるというのをテーマにやっています。
이렇게 방송을 통해 요리에 대한 관심과 즐거움을 전달하는 것, 다양한 맛집 방송으로 레스토랑 사이에 치열한 경쟁을 부추기는 것, 미식대국 일본을 만들어낸 또 다른 원동력이 아닐까요?
煮詰まると、いわゆるとろみに変わってきて、それが照りに変わって。
그렇다면 미식대국 한국을 만들 좋은 방법은 없을까요? 일본에서 만난 한식의 현주소를 통해 지름길을 한번 생각해보죠. 저기 누가 오네요?
どちら様ですか？
僕はね、ラーメン博士の石上です。
お、噂のラーメン博士の石上さん。
日本で一番ラーメンを知っている男です。
私はヘロンと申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일본 최고의 라면 왕이자 맛평론가인 이시카미. 그는 우리 한식을 어떻게 평가할까요? 일본에서 자리 잡은 한식 레스토랑. 여기 손님의 80%는 한국인이 아닌 일본인. 이곳 음식을 통해 한식의 갈 길을 진단해 보도록 하죠. 메뉴엔 우리의 대표적인 음식이 모두 망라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시카미는 김치찌개로 해장을 할 만큼 한식 마니아더라고요.
やっぱ週2、3回食べてますね。二日酔いの後二日酔いの次の日なんかは結構このチゲ食べて、辛いチゲ食べると体がカーッときて汗が出てね、二日酔いが抜けるんですよ。
과연 일본에서 먹는 한식은 어떤 맛일지 직접 주문해봤습니다. 이곳의 요리사는 모두 한국인. 조리법은 한식 그대로이지만 맛은 일본인들의 입맛에 맞게 살짝 변형했다고 합니다. 비빔밥의 고추장은 덜 맵게, 된장찌개엔 된장을 적게 넣어 깔끔하게, 부침개는 기름을 많이 넣어 바싹하게 구워야 좋아한다는군요.
청소해서 갖고 오는 고춧가루입니다.
하지만 고춧가루며 소금은 한국에서 직접 가져와 쓴다고 하니 그렇지 않으면 한식 맛이 안 난다네요. 비빔밥의 밥과 나물은 일본 재료로, 고추장은 한국 맛 그대로. 과연 그 맛의 조화가 어떨까요? 비빔밥은 역시 쓱쓱 비벼야 제맛. 밥이 뜨거울 때 비벼야 제맛인데 말이죠. 근데 혹시 이시카미가 고추장을 매워하는 건 아닐까요?
香りがすごくいいですね。ごま油の香りとか、あとこの豆もやしの食感、コリコリした食感と、このふっくらしたご飯のコントラストが絶妙にうまいですよ。
우리의 대표 음식 불고기도 한상 푸짐히. 여기에 상큼한 김치 곁들이니 입맛이 확 도는 게 역시 우리 음식입니다. 그런데 김치 맛이 한국과 좀 다르더라고요. 살짝 덜 맵고 덜 짠 김치. 생채를 한 듯 가벼웠는데요. 이시카미가 생각한 한식의 보완점은 어떤 걸까요?
今はもう本当に子供までみんなキムチを食べる時代だから、かなり辛い本場の韓国料理でアピールしてもいいと思います。
최근 일본의 한식을 찾는 주고객층은 남자보다 여자가 많다고 합니다. 채소를 많이 먹을 수 있는 한식을 먹으면 한국 여자들처럼 예뻐질 것 같다나요? 나도? 나처럼? <laughs>
やっぱヘルシーだなってのと、韓国の方みんな肌が綺麗なのはやっぱりこのカプサイシンとかのせいかなと思って。辛いけれども、すごい体に良さそう。
이제 일본에서 한국 식당을 찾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종류도 다양해서 저렴한 음식에서 고급 요리까지 골라 먹을 수 있죠. 그런데 이 수많은 한식 레스토랑 중 눈에 띄는 이곳. 일본 블로거들이 뽑은 최고의 한식 레스토랑이랍니다. 최근 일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한식이 삼겹살. 상추 위에 고추와 마늘을 올려놓고 한 입 푸짐히 먹는 모습이 꽤 익숙하죠.
そうですね、体に良さそうなところが好きです。なんか韓国の女性って皆さん綺麗なので、なんか食べてたらそういう風になれるのかなみたいな。
과연 이곳의 삼겹살 맛은 어떨까요? 우리에겐 익숙한 풍경이지만 일본에선 이렇게 불판을 손님 앞에 놓는 게 충격적이라고 합니다. 요리하는 모습도 맛도 강하니 삼겹살 한번 맛보면 헤어날 수 없을걸요.
味がパンチが効いてるって言われるね。パンチが効いてる。インパクトがあるっていうか、やっぱ唐辛子とかニンニクとかはっきりした味のものがあるから、中毒になりやすい。癖になる。
本当？
うん、それはもう絶対そうだ。だから、パワーが使う。
그런데 굽는 방법이 좀 독특합니다. 삼겹살을 통째로 불 위에 올려 겉면을 익힌 후 하나씩 정성스럽게 익히네요. 우리는 고기를 불판에 가득 놓는 데 반해 이곳은 생선에 조금 주듯 삼겹살도 딱 두 점만 굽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겹살의 맛은 한국 그 이상. 기름이 쫙 잘 익은 고기에 상추에 깻잎, 된장까지 올려 한 입 크게. 고기가 조금밖에 없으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소주까지 한 잔 탁 곁들이면 세상 뭐 부러울 거 있겠습니까? 역시 친구들과 쉽게 친해지는 데는 삼겹살만한 게 없습니다. 이시카미도 한식의 매력에 푹 빠진 것 같죠?
大勢でワイワイ楽しく食べたい時ってのは、韓国料理っていうのは、もうみんなそれ楽しんでる。
매콤새콤 한국 음식 앞에 놓고 즐거운 저녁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었으니 이곳의 주인은 한국인이 아닌 일본인이었습니다.
コチュジャンだったりとかベースになるような調味料に関しては全て韓国の食材を使っていて、あと野菜とかお肉に関しては全て日本のもので統一してます。
주방의 요리사들 역시 모두 일본인. 한국엔 가본 적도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마늘에 고추까지 그럴듯하게 차려낸 한식상. 최근엔 한국과 관련 없는 사람들까지 한국 음식을 만들 정도. 그만큼 한식의 위상은 높아져 있습니다. 이들이 한식의 매력에 일식의 장점을 더한 것은 담는 모양새. 요리가 아닌 불판 위에서 구워진 삼겹살도 최대한 예쁘게 담습니다.
先ほども申し上げたんですけど、やっぱり大胆なところっていうのはすごいいいところなんですけど、それに付け加えて繊細さ、料理の繊細さだったりとか、スタッフのサービスっていうのをもうちょっと向上できれば、日本でも全然できるかなと。
일본의 다양하고 수준 높은 식문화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대를 이어 맛의 전통을 이어가는 요리 장인들, 미래를 내다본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 그 어떤 나라도 자국의 음식을 그대로 세계에 내놓을 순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すごい強烈な個性のあるものとかっていうのは無理して外国人には食べさせない方がいい。それは間違いなく日本人もよく納豆を無理やり外人に食わせようとするんですけど、そうすると日本の料理も嫌いになられちゃうんで、そういうことは絶対しない方がいいです。
罰ゲームになるよね。なるほど。
ですからこれを今度食べるために食事、楽しさを与えていくこと、それにはやっぱりビジュアルの面もそうだし、少しずつ多くのものをこう出していく、コースの、フレンチのようなコース料理にしていくのも、これは一つの手かと思いますね。それとその中にヘルシーさを前面に出していくことですね。真の食材、そういったものを使って。
やっぱり料理人としての師匠、育てる工房としてのチーム、でその一つのお店から巣立っていく、独立していく人たちというシステム、これはもうフランスでも日本でもあるんですね。そういうことが韓国でも必要なんじゃないかなと。それはまあ一つの人材育成という意味での参考例ですけど。